예, JBC가 3월 11일 오후 방송입니다. 저녁 방송이네요. 아까 박근혜 대통령 1076일이라 그랬는데요. 1077일로 제가 바로 잡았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에 잠시 약속에서 나갔다가 오후 3시부터 글을 적기 시작했는데요. 방금 20분 전에 글을 거의 끝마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지금 몸에 진이 다 빠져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겠다 약속을 했는데 몸에 진이 다 빠져버렸네요. 제가 보니까 뭐 갈증이 생겨가지고 물을 마시니까 6시 반이더구만요. 그래서 제가 뭐 해가지고 이제 뭐 지금 제목 잡고 해가지고 이제 앉아 있는데요. 지금 오늘 그 확진자, 원 코로나19 확진자가 이 도남동 또 여기 보문동 이쪽 지역에서 이제 또 발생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자를 뭐 계속 구청에서도 날아오고, 근데 또 뭐 이 와중에 우리 또 우파 국민들, 제 전화번호가 이게 오픈돼 있거든요. 오픈돼 있는데 제가 그만큼 이 전화를 좀 이래 주시기보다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달라고 했는데 전화 많이 옵니다. 전화 진짜 많이 와요. 제가 뭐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뭐 이러쿵 저러쿵 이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아닌데요. 또 정치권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를 뭐 제가 입장을 묻는 분들도 많은데 밝힐 수가 없어요. 개인적인 전화는 가급적이면 좀 저희한테 안 하는 게 좀 도와주는 겁니다. 저는 솔직하게 이 뭐 점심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요. 지금 글 적고 지금 뭐 나름대로 뭐 제 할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게 저기 뭐 전화 와가지고 뭐 이런저런 뭐 울고불고 이런 소리 하면요. 그 기분은 다 이해합니다만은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래서 좀 저를 좀 도와줘야 됩니다. 도와줘야 되고요. 지금 이 총선을 앞두고 나서 어떻게든 지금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미래통합당 또 미래한국당까지 지금 이 자유공화당 죽이기 아사 직전에 작전에 돌입한 거고요. 또 여기에 또 개헌론과 맞물려 가지고 지금 자유공화당은 상당히 지금 이 뭐랄까요, 좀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과정에 있어서 지금 이 아스팔트 집회도 이제 거의 못하고 있는 심정 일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자유공화당 나름대로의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 언론에서는 또 자유공화당의 그런 입장에 대한 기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미래통합당이라든지 더불어민주당이라든지 미래한국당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이주에 이제 기사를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점점 이 자유공화당은 이 언론으로부터 고립이 되고 있고, 또 이제 보수파 쪽에서도 뭐 자유한국당, 이제 미래통합당을 지지하는 분들에게서도 지금 멀어지고 있는 이런 형국, 지금 이런 형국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잘 대처하고 가야 될 방향을 찾아야 됩니다. 제가 오늘 적은 글들을 좀 양이 좀 됩니다. 양이 좀 되기 때문에요. 이 방송 끝나면 제가 글을 올리겠습니다. 글을 올리면 여러분들이 그 글을 나름대로 한번 보십시오. 이 보는 데에 대한 각자의 판단이 있을 것이다만은 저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시각에서 글을 적었습니다. 여러분들 시각에서 글을 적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글을 보고 나서 아, 이 글이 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죄송하지만 요즘에 이 글에 대해서 후원을 합니다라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읽고 나서 그냥 후원을 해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글에 후원을 해줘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래야 합니다. 저는 당당하게 적었고 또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읽으셨다 그러면요, 또 까방송 보는 것처럼 까방송은 지금 까방송과 까다, 뭐 이 JBC다 방송, 그 다음에 이제 JBC 인터넷 뉴스는 여러분들의 어떤 소정의 어떤 그 후원에 의해 가지고 지금 운영이 되고 이어져 나가고 있는 거는 뭐 이 주지의 사실입니다. 뭐 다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후원을 지금 해주고 있는 일정이지만요, 또 이 제 나름대로의 어떤 노동의 대가를 뭐 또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이래 배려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뭐 이것은 뭐 의무적인 게 아닙니다. 의무적인 게 아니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글을 읽으시는 분들, 뭐 그중에 있어서 뭐 또 뭐 미리 선후원을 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뭐 부담을 갖지 마시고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 대충적인 이 맥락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 핵심적인 얘기는 이 글에 다 있습니다. 글. 그래서 이 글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보시면 아마 기본적으로 제가 무엇을 말하려는가, 그 의도, 그리고 향후에 이 정권이 지금 어떻게 가려는가에 대한 꼼수들, 왜 자유공화당을 죽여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 그리고 1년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에 대한 까닭 이유, 또 유영하 변호사의 미래한국당 입당, 또 그 관련해 가지고 안철수 영입 제안 통합 관련, 그리고 중도 보수로 가겠다라는 맥락, 그 중도 보수의 맥락은 유승민이하고 같은 맥락입니다. 그럴 때 중도 보수에 대한 맥락, 이 맥락 속에서 그러면 자유공화당이 제시했던 그런 통합, 이 문제가 관련해 가지고 미래통합당에서도 묵살, 그리고 미래한국당에서도 묵살, 지금 묵살, 묵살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서 황교안이는 지금 자취를 감췄습니다. 황교안이의 어떤 그 이치, 당 대표로서의 어떤 포지션, 그리고 이 선명적인 부분들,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황교안이는 어느덧 이 지금 정치권에서 사라지고 오직 이 소독기를 들고 종로 청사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과연 지금 또 김무성이는 지난 6일 개헌 발의를 했고, 이 개헌 발의가 갖는 이 대한민국 체제, 역사를 바꾸는 행위들, 또 이 속에서 이 박근혜 대통령에 가해진 탄핵이 대통령에 가해진 탄핵이라 그러면 이 개헌은 대한민국 자유체제에 대한 하나의 탄핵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우려들, 이런 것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다 얽혀 있습니다. 개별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면요, 다 복합적인 부분들로 같이 얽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관련해 가지고 제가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보기 좋게 글로서 다 이래 풀어놨으니까요. 글을 보시면 제가 씨부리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4일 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치라는 박근혜 대통령 옥중 메시지, 그리고 자유공화당이 그로부터 이 미래통합당과 조건 없는 합당 내지 연대 이제 뭐 수차례 제의를 했고, 이에 대한 이 묵묵답, 묵살, 또 그 다음날 유영하 변호사의 미래한국당 입당, 또 유영하 변호사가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자신의 미래한국당 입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간 것이다 라는 밝힌 점, 그리고 그날 김무성이가 이 찌새끼처럼 국회에 개헌 발의했다는 것, 사탄파와 국회 탄핵 세력들 함께 개헌 발의를 한 거죠. 그리고 또 이 자유공화당이 그다음에 미래한국당하고 뭐 제휴 내지 연대를 제의했지만 또 묵살당하고, 이 와중에 이제 어제 한 언론 매체와 인터뷰에서 한선교가 이 안철수를 당 대표로 영입하겠다, 그리고 안철수 함께 가겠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런 일련의 이제 그 이들 보면요, 각각의 개념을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시각에서는. 근데 이 한꺼풀씩 이렇게 벗기고 나가다 보면 그 끝은 자유공화당 죽이기, 고립, 나아가가지고 이것은 자유우파 국민 죽이기, 고립작전, 그리고 이 아사시키는 이 작전과 굉장히 맥을 같이 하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 그러면 어저께 이 전광훈 목사가 김문수 대표와의 결별, 그리고 우리 공화당 합당을 반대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이 탄핵 3주기 때 그것이 옥중 메시지로 나왔다는 점도 과연 이 문제와 결부될 수 있겠느냐. 뭐 억지로 연결하면 연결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억지로 연결을 한 발짝 더 들어가 버리면 결국은 이 전광훈 목사 측에서도 이건 뭐지? 라면서 오히려 JBC가가 우파를 분열시키려는 책동이 아닌가라는 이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의 문제는 팩트로서, 팩트가 뭐냐? 김문수 이 대표와의 결별, 우리 공화당 합당을 하지 않겠다라는 선언들, 뭐 거기에 따라서 왜 전광훈 목사가 그렇게 했는가에 대한 것들, 뭐 그 내용들 저는 글로서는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놨지만 방송에서는 그 얘기 자체 잘못해버리면요, 또 이 부적절한 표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문제는 제가 글로서 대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전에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만약에 자유공화당이 없었다 그러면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아마 그들이 하고 싶은 체제 이 변환에 성공했을 겁니다. 자유공화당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못했고, 그리고 그들이 이 보수 괴멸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보수 괴멸을 진작시켰으면 아마도 지금 자유공화당, 태극기 자유우파 국민들로 인해 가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와 정체가 드러나지는 않았을 것인데, 그들이 지금 계속 실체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 그러면서 본다 그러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가장 큰 이 눈에 가시는요, 자유공화당과 우파 국민들입니다. 사사건건 발목을 잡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발목 잡기보다도 이제는 그 문뻥 정권의 실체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 지금 이 미래통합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사탄파들, 또 여기에 따르는 이런 기장, 기회주의 보수들에 대한 공격들, 이것은 이 자유공화당과 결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역시 이제 그들도 자유공화당이 눈에 가시일 것이고, 특히 이제 자유공화당이 이 수도권하고 이 부산, 경남, 대구, 경북에 출마자를 낼 것인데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이 자유공화당과 이 미래통합당은 더욱더 벌어지고, 또 그런 의미에서 본다 그러면 미래통합당 죽이기, 고립을 더 시켜야 된다는 게 또 미래통합당의 어떤 입장일 것이고, 자, 이런 것들 과정에 있어서 지금 이 개헌을 올렸습니다. 김무성이가. 이 김무성 개헌에 대해서 가장 큰 반발을 보이는 그 정당이 지금 자유공화당입니다. 지금 이 언론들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입 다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유공화당은 뭐 계속해서 이 개헌에 대한 절대적인 지금 현재 실체를 지금 드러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김무성 개헌의 가장 걸림돌이 바로 자유공화당. 이 김무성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이 박지원이 또 심상정이 또 이 우상호 등 지난번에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켰던 탄핵 세력들이 사탄파와 결합이 되어 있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떤 개헌에 대한 시동을 걸고 또 황교안 지난 1월 15일 날, 1월 22일 날 기자회견에서도 황교안이도 개헌에 대한 찬성 의견, 1월 15일 날 문재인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개헌에 대한 찬성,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 이런 시나리오들이 지금 엮여져 있습니다. 또 이런 시나리오가 지금 실행되고 있는 과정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의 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라라는 메시지, 그 메시지가 담고 있는 여러 가지 미스터리, 의문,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이 말 그대로 선거 구단, 정치 집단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메시지를 냈을 것인가? 그러면 누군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악용, 오인하는 그 작동이 돼 있지 않겠느냐. 이 와중에서 이제 유영하 변호사가 자유롭지 못하다. 유 변호사에 대한 굉장히 오해의 시각들이 많다. 왜? 미래통합당 입당. 결국 미래통합당이, 미래한국당이 이제 안철수가 입당하고 당대표가 된다 그러면 안철수는 대한민국 좌파 정권 들어서는 1등 공신입니다. 그 1등 공신, 사탄파, 탈핵 역적 세력입니다. 그 세력을 그러면 당대표로 둬야 되는가? 그럼 이런 문제에 대해서 유영하 변호사는 예측을 못했는가? 예측을 못했다 그러면 그자는 이 사안에 대한 흐름을 너무나 가볍게 보고, 예측을 했다 그러면 의도성이 있는 것이고 목적성이 있는 것이고, 그 의도와 목적성 자체에 대한 훼손 여부, 해석 여부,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정체성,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시각을 낳을 수 있는 그런 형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만, 실망 하는 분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섣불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실망적 표현들은 해야 될 산이 아닙니다. 나아가가지고 물론 까방송은 이 박근혜 대통령 메시지와 별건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에 대한 정확한 진실과 정의를 알리기 위한 방송으로 가겠다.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이 까방송 이야기하는 이 탄핵 무효와 석방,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3대 슬로건 플러스 자유시장 경제, 그리고 한미동맹 강화, 이 두 가지 풀 옵션을 가지고 방송을 계속할 것이다. 하지만 까방송은 이 미래통합당, 저 사탄파들, 또 저 미래한국당, 만약 안철수가 들어온다 그러면요, 저 중도 이 보수 우파라는 중도 보수 우파의 길을 가겠다는 자들하고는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중도 보수파는 결국 좌클릭을 가겠다. 이 대한민국을 이 내각제 그리고 연방 플러스로 팔아먹겠다라는 그런 야합하겠다는 그런 의도를 드러냈기 때문에 저는 역사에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 메시지가 담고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까방송은 그렇게 가지 않겠다라는 것들을 이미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메시지를 따른다는 것은 아마도 정치권의 그런 코드에 들어가는 거고, 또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그 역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거역적 논란이보다는요, 대한민국에 대한 이 정치 역사 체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역사 체제의 길로 계속 제가 오던 길로 가겠다는 겁니다. 뭐 제가 정치인입니까? 정치인도 아니에요. 저는. 제가 뭐 정당인입니까? 정당인도 아니에요. 저는 단지 글 적고 씨부리는 놈이에요. 지금은. 글 적고 씨부리는 데 있어서 이쪽 저쪽 논리에 빠져가지고 논리의 진영의 논리를 간다는 것 자체는요, 이 국민들을 또 기만하는 겁니다. 저는 기만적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돌아가는 사정들이요, 뭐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그 실체가 드러나겠지만 이미 그 실체는 반쯤 드러난 걸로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무튼 이런 복잡한 사안에 있어서는요, 백마디 백마디 말보다는 한마디 한 줄 한 줄 글이 더 여러분들에게 더 파고들어갈 것이고, 제가 적었던 글들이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훗날 아, 이 사람이 정말 진실과 정의를 외쳤던 글이구나. 그리고 제가 적었던 글 중에서 시국을 잘못 예측했거나 선동을 했거나 혹은 오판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피해를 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저는 뭐 이쪽 저쪽 논리가 아닌 이 정확하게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들의 논리, 그 입장을 가지고 글을 적기 때문에 저 역시 많은 보이지 않는 탄압을 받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현재 JBC가 유튜브가 이렇게 정지된 것도 그쪽 세력들이 작동한 걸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 뭐 하나 이걸 틀었다고 까방송이 이 8년 된 방송이 한 찰나의 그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이 중단 사태를 만나는 것은요, 굉장히 저는 이 유감이고, 또 저는 자존심이 상하고 이것은 우파 방송이기 때문에 견딜 수밖에 없는 건가. 그리고 이 까방송은 이미 이 옐로우 딱지가요, 시도 때도 없이 붙어가지고 이 정권의 타깃 방송으로 지금 지목이 된 거고, 물론 그 과정에 있어서 저작권에 대한 침해는 이거는 잘못된 행위지만요, 얼마든지 이것을 서로서로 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한 삭제권에 대한 얘기를 진행할 수 있지만, 먼저 까방송을 고사시켜버리고 이런 행위들, 이런 것들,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게 유튜브의 정책이라고 그러는데요. 저는 뭐 유튜브 정책 그 속에 있어서 뭐 또 뭐 슈퍼챗, 이거 뭐 유튜브 다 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슈퍼챗 써주지 마세요. 유튜브 좋은 일 시키는 그런 겁니다. 뭐 저런 유튜브들, 저런 유튜브 뭐 저는 거기에 굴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왜 거기에 굴해야 됩니까? 유튜브 채널 뭐 JBC 다도 없앤다? 없애면 없애는 거죠. 뭐 제가 없애면 뭐 이 없으면 잇몸으로 할 겁니다. 없으면 뭐 제가 이제 일반 뭐 폰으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딱 카톡으로 보내도 되는 거고요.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까방송이 위축되거나 뭐 쪽팔리거나 이런 하지 않지만, 다만 저런 어떤 그 자세력들에게 이런 식의 수모를 겪고 있다는 것 자체가요, 황당하고 좀 뭐 같은 거거든요. 어떤 언론 멤버로서 뭐 저도 이 석사 공부를 이 언론학을 전공을 했고, 또 언론학 쪽에 있어서 어떤 게 저작권에 대한 것들, 또 이 언론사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그 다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쩌겠습니까? 그것이 제 그게 운명이라 그러면요, 저는 이게 여기도 어떤 헛소리하는 자들이 들어옵니까? 그렇습니다. 하는 데 있어서는요, 여러 가지 그 산에 대한 뭐 이창기라는 자가 뭐 하는 자입니까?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 그 이창기 그 창수 씨는 발언하지 말고 빠져나가세요, 여기. 예? 뭐, 씨, 뭐, 이런 그 저기 그 양반아, 눈깔이 씌었냐고, 글자도 모르냐고, 양반아. 지금 뭐 지금 뭐 이 방송하고 있냐고. 예? 이런 쪼다 같은 짓거리 하는 것을 보면요, 한심합니다. 한심해요. 한심해요.
참 녹록치 않습니다. 모든 게. 뭐 여러분들도 녹록치 않고 했는데 아마 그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를 알 겁니다. 제가 야 힘이 많이 진이 빠져가지고 지금 <laughs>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이제 쳐다보는 것도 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방송을 대충 이제 요렇게 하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좀 뭐 이 위장 기회주의 우파들 더 무섭습니다. 저들이 지금 이 차기 총선에서 과반수가 되나 좌파가 되나요? 똑같아요. 좌파가 되면 타겟을 할 수 있는 0.4격이 가능하죠. 근데 위장 기회주의 우파들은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제가 한 12시에 내일은 제가 오후 밤 7시에, 내일은 제가 이 12시에는요 아주 중요한 분하고 약속이 있습니다. 중요한 분의 약속이기 때문에 내일 12시에는 방송을 못할 것 같고, 7시에 이제 저녁 7시에 여러분들 찾아뵐 건데요. 이 개헌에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 이 개헌을 바라봐야 되는가, 그리고 이 개헌을 어떻게 저지시켜야 되는가에 대한, 뭐 총선이고 나발이고요, 그거 다 필요 없을 상황이 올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조만간 이제 이 코로나19 중국발 역병이 사라지면요, 지금 광화문에서 개헌 추진하자고 촛불 들 판입니다. 이 개헌을 지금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우파들이 지금 이 개헌에 대한 왜 내각제로 가면 이게 잘못되는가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그쪽에 좀 방향을 맞춰가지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정상적으로 지금 방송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뭐 지금 힘이 좀 없네요. 말도 이게 힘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힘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지금 이제 글을 마무리해 가지고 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글을 올려드린 것들 JBC 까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글을 보시면 제가 방송했던 이런 내용들의 얘기들을 충분하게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방송 대단히 죄송하지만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